이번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근에 나스닥에서 정말 아찔한 주식이 하나 있었죠. 하루 만에 9% 넘게 주가가 그냥 뚝 떨어져 버린 회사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바로 BTQ 테크놀로지스, ticker로는 B.TQ인데요. 이런 엄청난 변동성을 딱 마주하면 머릿속이 정말 복잡해지실 거예요.
그렇죠. 이게 기회인지 위기인지 판단하기가 정말 어렵죠.
맞아요. 이건 뭔가 심각한 위험 신호 아닐까 싶다가도 마음 한편에서는 아니, 혹시 이거 남들이 못 보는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오잖아요.
네네, 그런 심리가 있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BTQ라는 회사를 아주 깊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변동성 큰 기술주 중 하나, 이렇게 볼 게 아니거든요.
훨씬 더 큰 그림이 있죠.
네, 어쩌면 포스트 퀀텀 암호라는 이 거대한 미래의 문을 여는 열쇠를 준 회사일 수도 있다는 거죠. 양자 컴퓨터가 현재 우리가 쓰는 모든 디지털 자물쇠를 그냥 무력화시켜버리는 시대. 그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에 정말 최전선에 서 있는 회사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주가 그래프 너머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모든 이야기의 배경부터 시작을 해보죠. 포스트 퀀텀 암호, 줄여서 다들 PQC라고 부르던데 이게 대체 뭐고 갑자기 왜 이렇게 중요해진 걸까요?
이걸 아주 쉽게 비유를 하자면요. 우리가 지금 쓰는 인터넷 뱅킹이나 이메일, 뭐 메신저 같은 것들의 암호 체계는 아주 아주 어려운 수학 문제를 푸는 것과 같아요.
수학 문제요?
네, 지금 존재하는 가장 빠른 슈퍼컴퓨터로도 풀려면 수백만 년이 걸릴 만큼 뭐랄까 계산이 복잡한 문제입니다. 현재의 보안은 그 오래 걸리는 시간에 기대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아무도 못 풀 거라는 믿음 위에 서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양자 컴퓨터라는 게 등장을 한 겁니다. 이 양자 컴퓨터는 그 수백만 년짜리 문제를 단 몇 분 혹은 몇 초 만에 풀어버릴 수 있는 일종의 만능 열쇠 같은 존재예요.
잠시만요. 수백만 년이 걸릴 게 몇 분이요?
네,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게 양자 중첩이나 얽힘 같은 특성을 이용하기 때문에 기존 컴퓨터와는 계산 방식 자체가 차원이 다른 거거든요.
와, 그 만능 열쇠라는 비유가 확 와닿네요. 상상만 해도 좀 무서운데요. 그럼 우리가 가진 모든 디지털 금고가 그냥 아무 의미 없는 종이 상자가 되어버린다는 뜻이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제 은행 계좌 비밀번호, 국가 기밀 문서, 심지어 친구랑 나눈 사적인 대화까지 전부 다 그냥 길거리에 뿌려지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양자 비상사태, 퀀텀 어포칼립스라는 말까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그 만능 열쇠에 대비하기 위한 새로운 세대의 자물쇠가 시급하게 필요한 거고 그 새로운 자물쇠 시장이 바로 PQC, post quantum 암호 시장입니다.
아하, 이제 이해가 되네요. 이건 뭐랄까, 더 좋은 기술을 도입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디지털 사회 전체의 생존이 걸린 문제군요.
맞습니다. 생존의 문제죠.
자료에 나온 시장 전망치를 보시면 이게 얼마나 시급한지 감이 오실 거예요. 2024년에 약 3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4천억 원 정도 되는 시장이거든요.
네, 3억 달러?
이게 연평균 44.2%씩 성장한다고 예측이 돼요.
잠깐만요. 다시 한번요. 연평균 44.2%요?
네, 44.2%입니다.
와, 그건 그냥 성장이 아니라 거의 폭발 수준인데요. 요즘 기술 섹터에서 저런 성장률을 보이는 곳이 있나요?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만큼 절박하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2030년에는 이 시장이 약 25억 달러, 그러니까 3조 원이 훌쩍 넘는 규모에 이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정말 엄청나네요.
특히 북미를 중심으로, 그러니까 미국 정부나 월스트리트 같은 곳부터 움직임이 아주 빨라요. 국방, 금융 같은 핵심 인프라부터 PQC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국가 안보랑 직결되는 문제니까요.
그렇군요. BTQ는 바로 이 거대한 쓰나미 같은 파도의 가장 높은 곳에 올라타려는 뭐랄까 가장 야심 있는 서퍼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좋습니다. 시장이 그렇게 폭발적으로 열린다는 건 이제 확실히 알겠습니다. 그럼 그 수많은 서퍼들 중에서 이 BTQ라는 선수가 가진 특별한 서핑보드는 대체 뭘까요? 그냥 이론만 그럴듯한 회사는 아닐까 하는 의심도 드는데요.
그게 핵심이죠.
보내주신 자료에서 제 눈을 확 사로잡은 부분이 있었어요. 이 회사가 그냥 연구실에 앉아서 논문만 쓰는 곳이 아니라는 증거. 작년 10월에 양자내성 비트코인 실현에 성공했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아주 정확한 지점을 보셨어요. 그게 바로 BTQ의 핵심 경쟁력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아니, 이게 정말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지금 당장 모든 비트코인이 양자 컴퓨터 한 방에 그냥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다는 그 공포가 시장에 쫙 깔려 있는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자기들이 쥐고 있다고 눈앞에서 증명해 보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단순한 이론 발표가 아니라 실제로 블록체인상에서 시연을 해냈다는 게 중요합니다.
와, 이건 거의 뭐랄까 디지털 시대의 포트녹스, 절대 뚫리지 않는 금고를 발명했다고 선언한 수준 아닌가요?
그렇죠. 그래서 BTQ의 진짜 무기는 바로 그 구현 능력에 있다고 봐야 합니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만들어내는 능력이요.
구현 능력.
네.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 흔히 NIST라고 부르죠. 여기서 전 세계 PQC 표준을 만들고 있는데 BTQ는 그 표준안에 맞춰서 실제로 작동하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동시에 만들어내는 몇 안 되는 회사 중 하나예요.
아, 그러니까 정부가 앞으로 자물쇠는 이런 모양으로 만드세요라고 발표하면 거기에 딱 맞는 열쇠를 가장 먼저 만들어내는 회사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론을 현실로 바꾸는 능력, 그게 바로 BTQ가 파고 있는 기술적 해자인 셈이죠.
그 이론을 현실로 바꾼 또 다른 구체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자료에 보니까 M&A 이야기도 있던데요.
네, 레디컬 세미컨덕터라는 회사의 자산을 인수한 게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인수를 통해서 캐시라는 이름의 암호화 하드웨어 기술을 확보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물건입니다.
어떤 점에서요?
기존 소프트웨어 방식보다 속도는 최대 5배나 빠르면서 전력 소모는 확 줄였어요.
자료에 따르면 초당 100만 건 이상의 디지털 서명 처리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5배 빠르고 전력은 적게 쓴다. 속도와 효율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네요. 근데 그 5배 빠르다는 게 어느 정도 체감이 되는 건가요? 그냥 뭐 웹사이트 로딩이 좀 빨라지는 수준과는 차원이 다른 거겠죠.
물론이죠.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미래의 스마트 시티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수백만 개의 자율주행차, 드론, CCTV, 집안의 IoT 기기들이 실시간으로 서로 통신하면서 보안 인증을 요청할 겁니다.
아, 정말 상상만 해도 복잡하네요.
그렇죠. 거기서 만약 보안 처리 속도가 느려서 병목 현상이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도시 전체가 마비될 수도 있는 겁니다. BTQ의 기술은 단순히 빠른 게 아니라 바로 그런 미래 인프라가 마비되지 않게 하는 핵심 기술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기술력은 정말 네, 인상적이네요. 그런데 잠시만요. 제가 자료에서 본 재무제표를 보면 갑자기 찬물을 끼얹는 것 같지만 고개가 갸우뚱해지거든요.
네, 그 부분도 중요하죠.
작년 매출이 65만 달러인데 순손실은 451만 달러, 투자 수익률은 무려 마이너스 236%입니다. 아무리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말로 포장해도 이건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시장이 생각만큼 빨리 열리지 않으면 그냥 버티지 못하고 사라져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그리고 그게 이 주식의 가장 큰 리스크이기도 하고요. 숫자만 보면 당연히 그런 질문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건 전형적인 미래 가치를 보고 달리는 딥테크, 기술 스타트업의 재무 구조라고 보셔야 해요. 중요한 건 그 손실의 내용입니다. 돈을 어디에 쓰고 있느냐는 거죠.
어디에 쓰고 있나요?
대부분이 연구개발, 즉 R&D 비용으로 투입되고 있습니다. 미래의 자물쇠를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돈을 쏟아붓고 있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하게 봐야 할 건 그래서 이 회사가 버틸 체력이 있느냐, 즉 재무 안정성입니다.
그 체력은 어떤가요?
자료를 자세히 뜯어보면요, 부채 비율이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유동 비율이나 숙동 비율 같은 단기 부채 상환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들은 아주 양호한 수준이에요.
아, 빚이 별로 없고 당장 갚아야 할 돈 때문에 흔들릴 위험은 적다 이런 뜻이군요.
맞습니다. 단기간에 현금이 말라서 쓰러질 위험은 적다는 뜻이죠. 시장의 애널리스트들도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2026년에는 매출이 7,300만 달러를 넘어설 거라는 아주 공격적인 전망치를 내놓고 있는 거고요.
와, 65만 달러에서 7,300만 달러면 거의 100배 이상 뛰는 거네요.
그렇죠. 지금의 손실은 바로 그 폭발적인 성장을 위한 씨앗을 뿌리는 과정이라고 해석하는 게 이 회사를 이해하는 데 더 정확한 관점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술력도 탄탄하고 재무적으로도 당장 버틸 힘은 있다. 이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엄청난 미래 시장을 구글이나 IBM 같은 거인들이 가만히 보고만 있진 않을 거잖아요.
물론이죠.
그야말로 거인들의 전쟁터일 텐데 이미 그 전쟁터에 뛰어든 선수들이 아주 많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미 전쟁을 시작됐죠. 쿼시큐어나 ISRA 같은 PQC 전문 스타트업들도 있고요. 무엇보다 말씀하신 구글, IBM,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가장 무서운 경쟁자들입니다.
그렇죠. 자금력부터가 비교가 안 될 텐데요.
네, 바로 여기서 BTQ의 아주 영리한 전략이 드러납니다.
어떤 전략이죠?
대부분의 경쟁자들이 네트워크 보안이라는 아주 넓은 운동장에서 싸우고 있을 때 BTQ는 블록체인이라는 아주 특정하고 명확한 경기장을 딱 정해서 그곳만 깊게 파고들었어요.
아,
앞서 말씀하신 양자내성 비트코인 시연이나 솔라나 같은 특정 블록체인에 PQC 기술을 실제로 적용하는 성과를 계속 보여주면서 블록체인 보안만큼은 우리가 세계 최고 전문가다 라는 깃발을 시장에 먼저 꽂아버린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문을 지키는 거대 경비 회사가 아니라 오직 은행 금고만 전문으로 지키는 최정예 특수부대다. 이런 식으로 틈새 시장을 파고드는 거군요.
네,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선택과 집중을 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전략적 파트너십이에요.
파트너십이요?
네, 한국의 ICTK라는 회사와 15억 원 규모의 양자보안 칩 공동 개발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행보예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이건 소프트웨어를 넘어서 보안 기능이 탑재된 하드웨어 칩까지 직접 만들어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겠다는 의미거든요.
아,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를 같이요?
그렇죠. 이건 다른 경쟁자들이 쉽게 따라하기 힘든 아주 깊고 단단한 해자를 파는 일입니다. 애플이 소프트웨어 iOS와 하드웨어 아이폰을 모두 장악해서 강력한 생태계를 만든 것과 비슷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한번 중간 정리를 해보죠. 정말 거대한 PQC 시장의 잠재력이 있고, BTQ는 그걸 구현해낼 독보적인 기술력이 있고, 또 블록체인이라는 틈새 시장을 파고드는 영리한 전략까지 갖췄다. 그림이 꽤 명확해지는 것 같은데요.
네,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죠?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이 회사의 미래를 좌우할 가장 결정적인 기회 요인, 그리고 반대로 이 모든 걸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치명적인 위험 요인, 이걸 각각 명확하게 짚어주시죠.
가장 큰 기회 요인은 단연코 아까 잠시 언급했던 NIST의 표준화입니다.
그 표준화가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죠? 그냥 가이드라인 같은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닙니다. NIST 표준이 최종 확정되는 그 순간, 그건 미국 정부가 사실상 이렇게 선언하는 것과 같아요. 이제부터 모든 국가기관, 그리고 우리와 거래하는 주요 기업들은 이 표준을 따른 자물쇠만 사용해야 합니다.
와, 그건 거의 법적인 강제력을 갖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그 표준에 가장 먼저 기술을 완벽하게 맞춰놓은 BTQ 같은 회사는 말 그대로 잭팟을 터트리는 겁니다. 단순히 우리 제품이 좋아요 수준의 마케팅이 아니라 시장의 입장권 자체를 정부로부터 발급받는 효과니까요.
정부가 보증하는 거대한 시장이 그냥 열리는 셈이군요. 엄청나네요. 또 다른 기회는 없을까요?
국방이나 금융 분야에서 PQC 도입이 아예 의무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국가 안보나 금융 시스템이 양자 컴퓨터 공격으로 붕괴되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재앙이니까요.
네, 그건 그렇죠.
여기서 BTQ에게 거대한 초기 시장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기술력 있는 작은 회사들을 계속 M&A, 즉 인수합병을 하면서 몸집을 불리고 기술 포트폴리오를 빠르게 확장해 나갈 수도 있고요.
기회 요인들은 확실히 매력적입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이 모든 장밋빛 전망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그야말로 악몽 같은 시나리오는 뭘까요? 가장 큰 리스크는 뭔가요?
첫 번째 리스크는 우리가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바로 그 높은 변동성 그 자체입니다.
주가의 롤러코스터요?
네. 아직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하지 않은 기술주이기 때문에 시장의 작은 뉴스 하나, 루머 하나에도 주가가 하루에 10%, 20%씩 움직이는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다는 점은 반드시 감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시장이 우리 생각보다 훨씬 늦게 열릴 수도 있잖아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리스크, 상용화 시점의 불확실성입니다. 모두가 PQC가 필요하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 기업들이 막대한 비용을 들여서 기존 시스템을 교체하고 지갑을 여는 데까지는 예상보다 훨씬 긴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 버티는 시간이 문제겠네요.
네, 그 죽음의 계곡, 데스밸리를 버틸 체력이 중요하죠. 아까 재무 상태가 단기적으로는 괜찮다고 말씀드렸지만 그 기간이 예상보다 2년, 3년 더 길어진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긴 그렇죠. 또 다른 리스크는 없을까요? 저는 인력 문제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첨단 분야는 결국 한두 명의 천재가 회사를 먹여 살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세 번째 리스크, 핵심 인력 리스크입니다. PQC, 암호학, 블록체인 이 세 가지를 모두 아우르는 최고 수준의 인재는 전 세계적으로도 정말 손에 꼽을 정도예요.
정말 희귀하겠네요.
네. 만약 그 핵심 인력을 구글 같은 경쟁사에 뺏기거나 혹은 어떤 이유로 잃게 된다면 회사에게는 정말 치명적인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으로는 결국 자본력 경쟁의 문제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역시 돈 문제군요.
네. 구글이나 IBM, 아마존은 사실상 무한한 자금으로 R&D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BTQ가 그들과의 긴 마라톤에서 끝까지 페이스를 잃지 않고 버틸 수 있을지는 이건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그렇군요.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PQC는 미래 보안의 표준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품고 있지만 그만큼 상용화가 지연될 위험, 거대 기업과의 경쟁, 살얼음판 같은 주가 변동성, 이런 위험들을 동시에 안고 있는 고위험 고수익의 전형적인 혁신 기술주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완벽한 요약입니다.
따라서 이 기업을 분석하실 때는 하루하루의 주가 등락의 감정이 흔들리기보다는 좀 더 큰 그림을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PQC 시장이 실제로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는지, NIST의 표준화는 지금 어디까지 진행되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BTQ의 그 멋진 기술이 언제쯤 의미 있는 매출이라는 숫자로 연결되는지, 이걸 꾸준히 추적하는 장기적인 관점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는 주로 금융이나 블록체인 분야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잠시 한 걸음만 딱 물러나서 더 큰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더 큰 그림이라면요?
앞으로 자율주행차, 스마트 시티, 원격 의료 시스템까지 정말 우리 삶의 모든 부분이 네트워크로 촘촘하게 연결될 겁니다.
그렇죠. 이미 그렇게 되고 있고요.
그 수많은 연결 지점 하나하나가 전부 양자 컴퓨터의 공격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질문은 이 PQC 기술이 과연 필요할까가 아니에요.
그럼 질문이 뭐죠?
질문은 누가 그 새로운 시대의 보안 표준을 장악할 것인가로 바뀌고 있습니다. 금융이나 국방 외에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먼저 양자 비상사태를 맞이하게 될 산업은 어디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